안녕하세요, 김에 김씨입니다. 하이브리드 연비와 일상 자동차 꿀팁을 평일 저녁에 업로드 중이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카카오i 음성인식 연결 방법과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핸들에 음성인식 버튼 누르면 실행되는 카카오i 음성인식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이게 생각만큼 손이 잘 안 가는데요. 자동차 기능 제어와 길찾기, 카톡 기능 정도는 혼자 운전할 때 은근히 유용하게 써지더라고요. 우선 연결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블루링크와 헤이카카오 어플에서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먼저 블루링크 어플을 실행 후 우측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차량 및 서비스 설정, 개인 맞춤 서비스, 카카오i 서비스 순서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카카오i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구에 적혀 있듯이 카톡 기능을 위해서는 헤이카카오 어플에서 설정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헤이카카오 어플을 실행해 볼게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은 서비스 설정, 카카오톡 설정, 카카오i 자동차 설정 순으로 들어가 보시면 차종에 따라 메뉴가 활성화되고 켜고 끌 수 있게 됩니다. 저는 현대 블루링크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메뉴에 진입해서 카카오톡과 메시지 읽기 메뉴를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메뉴에서 사용자 확인 코드도 만들어주세요. 사용자 확인 코드는 카톡 메시지 읽기 기능에서 본인 확인 용도로 사용됩니다. 자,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기능을 사용해 볼까요? 쏘나타의 경우 음성인식 마이크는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 사람이 말하는 모양 버튼을 1회 짧게 누르면 음성인식 기능이 활성화되고 아래에 있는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면 음성인식이 종료됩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내비 화면에 음성인식 메뉴가 호출된 상태에서 도움말 버튼을 눌러보면 현재 차량에서 사용 가능한 음성인식 명령어를 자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사용할 수 있는 감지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내용을 말씀하시거나 차량 제어 사용에 대한 기능입니다.
현재 차량마다 인식되는 차량 제어 명령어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 차에서 인식 가능한 음성인식 차량 제어 명령어를 미리 확인해 보시면 상황에 맞게 사용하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내용을 말씀하시거나 직접 선택하세요.
안내된 명령어를 최대한 비슷하게 말해야 잘 알아들어요. 참고로 지난번에 보여드린 끝말잇기 기능은 이제 없어졌더라고요.
차량 제어 사용.
그럼 실제로 사용해 볼게요. 통풍 시트 켜줘.
운전석 통풍 시트를 켭니다.
통풍 시트 꺼줘.
운전석 통풍 시트를 끕니다.
바람 세기 약하게 해줘.
2단계 바람 세기로 설정합니다.
바람 세기 중간으로 해줘.
5단계 바람 세기로 설정합니다.
바람 세게 해줘.
최대 바람 세기로 설정합니다.
나한테 집에 가라고 카톡 보내줘.
나와의 채팅방에 집에 가라고 보낼까요?
응.
카톡 보냈어요.
음성인식으로 보낸 카톡은 이렇게 헤이카카오 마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직접 선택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생긴 메모 기능은 카톡에서 나와의 채팅방에 메모 형식으로 메시지를 보내주는 방식이네요. 카톡 읽어줘.
사용자 확인 코드를 말해주세요.
0000.
새로운 카톡이 없어요.
로또 번호 추천해줘.
지금 불러줄게요. 2, 4, 32, 33, 35, 37. 행운을 빌어요.
여러분, 이번 주 로또 1등은 제가 가져갑니다. 다들 도움말 눌러서 다양한 음성인식 기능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